내 첫사랑 우리의 만남 그대여.
잠깐만요. 여기에는 사실 너무나 충격적인 진실이 숨어 있다고 하죠. 영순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랭킹스쿨입니다. 잘 때는 꼭 선풍기 끄고 자라. 질식해서 큰일 나. 밀폐된 공간에서 선풍기를 틀고 있으면 산소가 부족해져 그만 질식을 할 수도 있다는 무시무시한 이야기 다들 기억하시나요? 지금은 이 루머를 믿고 있는 사람이 거의 없다고 봐도 좋을 정도지만 2000년대까지만 하더라도 자는 사람 옆에 선풍기가 켜져 있으면 기겁을 하고 끌 정도로 선풍기를 틀고 자면 큰일 난다라는 사실은 진리 그 자체로 취급받았다고 하죠. 아무리 생각해도 말이 되지 않는 이 허무맹랑한 루머를 사람들이 이렇게까지 믿었던 이유는 놀랍게도 바로 뉴스 때문이었다고 합니다. 인터넷이 발달하지 않아 가장 믿음직한 매체가 TV방송이었던 시대에 신뢰의 대명사나 다름이 없는 뉴스에서 선풍기를 틀고 자다가 질식을 했다더라 라는 방송을 계속해서 내보냈다 보니 누구라도 이 루머를 철석같이 믿을 수밖에 없었다는데요. 여기에 신문에서도 선풍기로 인해 사람들이 목숨을 잃었다는 내용의 기사들을 끊임없이 쏟아냈던 탓에 반론을 제기하려 해도 네가 신문, 뉴스보다 정확해? 라는 타박을 듣기 일쑤였다고 하죠. 그런데 이렇게 출처불명의 사실을 다양한 매체에서 확대 재생산한 끝에 퍼져나간 것이 아니라 단 한 명이 지어낸 그럴듯한 말이 전 국민을 홀라당 속여버렸던 황당한 일들도 있었다고 합니다. 오늘은 단 한 명 때문에 전 국민이 진짜라고 믿어버린 루머 top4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4위, 전국 5대 짬뽕 리스트. 에이, 중국집 하면 당연히 짜장면이지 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매콤하고 얼큰한 국물에 각종 해물들을 아낌없이 넣은 짬뽕 역시 중국집에서 빼놓을 수 없는 요리 중 하나입니다. 특히 짬뽕은 들어간 재료, 주방장의 실력에 따라 그 맛이 천차만별이기 때문에 짬뽕 마니아들은 끝없는 짬뽕 맛집 순례길에 올라 기약 없이 맛집을 찾아 헤매고 있다고 하죠. 그때 수십 수백 곳의 중국집을 돌아다니던 짬뽕로드 순례자들에게 한 줄기 비처럼 내려온 구원의 손길이 있었습니다. 바로 전국 5대 짬뽕 리스트. 이 리스트에 등재된 교동반점, 동해원, 북성로, 영빈로, 진흥반점이 어찌나 유명해졌는지 각종 TV 프로그램에서도 5대 짬뽕이라는 이름을 그대로 가져다 쓰는가 하면 해당 중국집의 제품을 만들어서 파는 제품, 체인점까지도 생길 정도였죠. 5대 짬뽕이 정해진 이후로 이 음식점들 앞에는 줄이 끊이질 않았다고 하는데요. 사실 이 5대 짬뽕이 모두 단 한 사람이 만들어낸 리스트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1세대 요리 블로거이자 다양한 경험과 정확한 평가로 많은 사람들에게 인정받던 녹두장군이 다른 사람의 요청을 받아 만들어둔 5대 짬뽕 맛집 리스트가 이 유행의 시작이라고 합니다. 이 블로그 게시물을 보고 감명을 받은 신문기자가 직접 해당 맛집을 탐방한 후 일간지에 쓴 기사가 사람들 사이에 퍼지기 시작했다고 하죠. 다행히 해당 리스트를 작성했던 블로거가 워낙에 식도락에 일가견이 있는 맛잘알이었다 보니 이 리스트에 대해 별다른 비판이 나온 적은 없다는데요. 다만 전국에 존재하는 몇만 개에 달하는 짬뽕집을 직접 전부 방문해본 것도 아닐 뿐더러 의도적으로 가게들을 지역별로 각 한 개씩 정해둔 것에 불과했기 때문에 진짜 이 짬뽕집들이 한국의 5대 짬뽕이다 라고 하기에는 여러모로 부족한 것이 사실이라고 합니다. 한편 기사가 난 직후 본인이 재미로 꼽은 리스트가 이렇게 유명해질 줄 몰랐다며 소회를 밝힌 녹두장군, 1세대 블로거답게 전국 음식에 대한 데이터베이스가 블로그에 듬뿍 녹아있다고 하니 한 번쯤 방문해서 구경해보시는 것도 재밌을 것 같네요. 근데 저도 5대 짬뽕 리스트 보고 방문해보긴 했었거든요. 근데 진짜 맛있긴 맛있어요. 3위 대학 서열. 대학 입시를 앞두게 되면 교과서 말고도 달달달 외우게 되는 것이 있다고 하죠. 기억을 되살려서 한번 외워보겠습니다. 서연고, 서성한, 중경외시, 건동홍, 국송세당. 마치 주문과도 같은 이 대학 서열은 각 대학의 앞글자를 딴 후 비슷한 수준의 학교끼리 묶어놓은 것이라고 알려져 있는데요. 어디서 생겨났는진 모르겠지만 전국의 고등학생들 사이에서 진리처럼 받아들여지고 있는 이 대학 서열, 여기에는 사실 너무나 충격적인 진실이 숨어 있다고 하죠. 바로 우리가 그간 믿어왔던 대학 서열이 단 한 사람의 악의적인 의도로 만들어진 거짓 서열이었다는 사실. 과거 이런 서열이 정해지기 전 경희대학교 01학번으로 알려진 워렌을 넘어서라는 아이디의 한 유저는 하루에 10시간이 넘는 시간을 대학생들이 모인 다음 카페 훌리건 천국에 투자하며 엄청난 활동량을 선보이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워렌을 넘어서를 엄청난 분노에 휩싸이게 만드는 한 사건이 터지는데요. 우연찮게 유출된 한 대기업의 입사 기준표에서 경희대의 서열이 예상보다 낮았던 것이었죠. 이대로라면 자신의 대학과 자신의 수준이 낮아질 것이라 생각한 그는 무턱대고 서연고 서성한 중경외시라는 서열을 만들어 온 게시판에 도배를 시작합니다. 그런데 이 서열은 의외로 많은 타 학교 학생들에게 각자의 이유로 지지를 받게 되는데요. 당시 높은 성적을 보여줬던 한국 외대만이 이 서열에서 많은 손해를 보고 있었지만 학생 수가 워낙에 적었던 탓에 불만의 소리가 그대로 묻히고 말죠. 결국 부르기도 외우기도 편한 이 대학 서열은 전 국민들 사이에서 정설처럼 굳어지게 되었고 많은 학생들이 대학에 지원할 때 이 서열에 따라 대학을 지원하게 되며 한 악성 유저가 지어냈던 대학 서열이 현실로 자리 잡게 됩니다. 실제로 당시만 해도 이 서열과 실제 대학교의 입학 성적에는 꽤나 차이가 있었는데 놀랍게도 이 서열이 굳어진 후에는 대학교의 입학 성적 역시도 이 순위를 그대로 따라왔다고 하죠. 전국의 대학생, 교사, 학부모들이 다 알고 있는 이 서열이 단 한 명의 손에 의해 탄생된 거라니 나쁜 의미로든 좋은 의미로든 정말 대단한 사람이네요. 2위 3대 500. 헬스에 진심인 분들이 만나면 인사와 함께 건네는 말이 있다고 하죠. 바로 3대 몇이세요? 입니다. 무거운 바벨을 각기 다른 자세로 들어올리는 종목인 스쿼트, 벤치프레스, 데드리프트에서 각각 얼마만큼의 무게를 들 수 있는지 측정한 뒤 이것을 모두 합친 것을 3대 중량이라고 부르는데요. 헬스인들의 자존심이나 다름없는 이 무게에는 고수로 인정받을 수 있는 일정 선이 있죠. 바로 너무나 유명한 그 말 3대 500입니다. 헬스를 위시한 개인 운동족들의 증가세와 함께 3대 500 이하 언더아머 착용금지 같은 밈이 각종 커뮤니티 사이트와 SNS에서 유행하면서 이제는 운동하는 사람이 아니더라도 대부분의 사람들이 아는 밈으로 자리 잡았는데요. 아니 잠깐만요. 설마 이것도 단 한 사람이 만들었다 뭐 이런 건 아니겠죠? 네. 3대 500 역시도 단 한 사람이 만들어낸 용어였습니다. 헬스 트레이닝이 익숙하지 않았던 한국의 수많은 운동법을 전파했던 딴지일보의 마스터드림이 보디빌딩의 3대 운동을 소개한 기사가 그 시초인데요. 해당 기사에서 3대 운동의 중요성을 열심히 설파한 마스터드림은 보디빌딩 특화가 목적이라면 이 빅3에 치중해야 한다고 주장하죠. 동시에 마스터드림이 미국에서는 운동 고수의 척도로 1000파운드 클럽을 꼽는다며 이 1000파운드를 한국식으로 바꿔 제시한 3대 운동 목표가 바로 3대 500kg이었습니다. 당시 웨이트 운동에 대한 다양한 정보가 존재하지 않던 국내에서는 마스터드림이 제시한 이 3대 500을 운동 고수의 입문 기준으로 여기기 시작했고 지금의 입지에까지 오르게 된 것인데요. 아직도 많은 사람들이 철석같이 믿고 있는 3대 500이지만 사실 이 3대 500을 절대적인 운동 능력의 척도로 여기는 것은 몹시 곤란하다고 하죠. 체중이나 체격에 따라 들 수 있는 무게가 크게 차이가 나기도 하고 또 3대 500은 유연성, 지구력 등의 수많은 운동 능력 중 오로지 근력 하나만을 평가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한국에서 가장 강한 사람으로 꼽히는 종합격투기 선수 김동현 씨는 3대 중량이 약 370kg이지만 김동현 씨에게 신체 능력이 약하다고 할 사람은 없겠죠? 오히려 일반인들이 자신의 신체 조건을 고려하지 않은 채 무리하게 3대 500을 달성하려다가 부상을 입는 경우도 잦다고 하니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에게 맞는 무게로 다치지 않도록 운동하는 것이라는 사실 꼭 기억하세요. 1위 김나박이, 김범수, 나얼, 박효신, 이수. 엄청난 가창력과 아름다운 목소리를 가진 이 4명의 가수의 성을 딴 김나박이는 언젠가부터 우리나라에서 최고의 가수를 뜻하는 단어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 용어가 얼마나 유명한지 아예 방송에서도 대놓고 김나박이를 언급하고 있는데요. 노래라면 어디 가서 꿀리지 않는 신용재 씨도 요즘은 김나박이 신이라고 불린다더라 라는 말에 땀을 삐질삐질 흘리며 제가 감히 선배님들 뒤에 민망하다 라고 반응할 정도로 김나박이의 위엄은 보통이 아니라고 하죠. 이 정도의 위치를 가지고 있는 용어라면 전문가들이 꼽은 순위라도 반영되어 있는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지만 사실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김나박이가 만들어진 것 역시 일개 네티즌 단 한 명의 업적이라고 합니다. 과거 DC인사이드 가요갤러리에서는 누가 한국 최고의 가수냐 라는 주제로 매일같이 토론이 벌어졌었는데요. 방송에 출연하지 않고도 21주 연속 차트 1위라는 엄청난 대기록을 세운 나얼을 필두로 한 가요갤러리 유저들이 좋아하던 보컬리스트 4명은 언제나 토론에 등장하는 단골 손님이었죠. 그 주인공은 바로 나얼, 김현우, 김범수, 박효신이었습니다. 수많은 토론이 벌어졌지만 사람들마다 각각 호불호가 갈릴 뿐 딱 누가 더 잘한다고 우열을 가리기가 힘들어 결론이 나지 않자 어느 순간 이 4명의 가수는 4대 본좌로 불리기 시작하는데요. 그러나 4대 본좌에 포함되지 않은 가수 팬들의 반발이 거셌고 4대 본좌 대신 이들의 성을 딴 김나박이라는 용어가 그 자리를 대신했죠. 그런데 이때 천의 보컬이라는 닉네임을 가진 한 네티즌이 자신이 좋아하던 MC 더 맥스의 보컬 이수까지 포함시킨 김나박이라는 용어를 퍼뜨리기 시작합니다. 뛰어난 보컬 실력에 반한 이수의 팬들이 이 용어를 함께 밀기 시작하며 어느샌가 김나박이라는 말은 김나박보다 훨씬 유명하게 되는데요. 그 과정에서 나머지 3명과 그 세대가 달랐던 김현우가 쏙 빠지게 되며 자연스럽게 우리가 아는 김나박이라는 4대 보컬이 탄생. 대중들이 보기에도 이 4명의 실력이 워낙 출중했던 탓에 김나박이라는 용어는 어느새 널리 퍼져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가 됐죠. 가수 본인들마저 농담 삼아 언급할 정도로 이제는 한국 가요계에서 절대 빼먹을 수 없는 명칭이 된 김나박이. 그렇다고 다른 가수들이 이 4명에 비해 모자라다는 뜻은 절대 아니니까 다른 가수들은 김나박이보다 못하지 같은 평가는 절대 금물입니다. 트러플, 캐비아, 푸아그라를 뜻하는 세계 3대 진미는 죽기 전에 꼭 한 번쯤 먹어봐야 할 미식으로 전 국민에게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냉장고를 부탁해에서는 지드래곤의 냉장고에 세계 3대 진미가 모두 들어있다는 사실에 놀라움을 자아내기도 했었는데요. 그런데 이 세계 3대 진미라는 단어, 오로지 한국과 일본에서만 쓰는 말이라고 하죠. 정확한 출처는 알려진 바가 없지만 1980년대 일본 어딘가에서 처음 세계 3대 진미라는 신조어가 떠돌아다니기 시작했고 이 용어가 유명세를 얻게 되며 우리나라에까지 전파된 것이 우리가 알고 있는 세계 3대 진미의 유래였기 때문입니다. 비록 출처불명의 용어임에도 불구하고 선정된 음식들이 나름 그럴듯했다는 점이 지금까지도 진짜인 것처럼 회자되고 있는 이유인 것 같죠? 출처도 알 수 없는 것들을 그럴듯하다는 이유로 믿고 있었던 경우가 이렇게 많았다니 이제는 정말 아무것도 못 믿겠네요. 지금까지 랭킹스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